드라마 순풍산부인과의 배경이자 1번 방의 선물 촬영지로 알려진 홍제동. 여기도 유진 저기도 유진.
안녕하세요. 저는 홍제동에 21년간 살고 있는 최유진입니다. <laughs> 아, 와보니까 유진 카르텔이었고 유진에서 자란 유진이 되었습니다.
홍제동의 장점은 뭐야?
찐 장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산이랑 또 물이 바로 앞에 있어.
물? 홍제천?
홍제천이 있잖아.
아.
배산임수라고 물과 산 이렇게 함께 있으면 터가 좋다.
응. 응. 어.
뭔가 그냥 기운이 좋은 것 같아요.
나도 그걸 느꼈어요. 홍제동은 살면서 처음 와보는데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평화롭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응?
왜 개미마을인지 아나요?
개미처럼 다닥다닥 이렇게 집이 붙어 있어서.
아니, 여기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살았대, 개미처럼. 부지런하게. 그래서 개미마을이라고.
아,
사라진다니까 아쉽다.
그러니까.
홍제동이 왜 홍제동인지 알아?
알았나요?
홍제동이 홍제원이 있어서 홍제동이잖아. 그러면 홍제원이 뭐 하는 곳이었을 것 같아?
홍제원 약간 주재소.
중국에서 사신들이 오면은 여기가 또 고궁이랑 가깝잖아. 그래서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명당이었던 거야.
유학자 공개를 지나서
나라에서 운영하는 호텔이었대. 국립호텔.
국립호텔, 신라호텔.
지금으로 치면 약간 신라호텔 같은 느낌?
응?
홍제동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 어디일까?
일단 우리 집. 그리고 홍제천이 있어요. 좀 복잡한 하루였다 하면 생각을 좀 정리하거나 하기 너무 좋고 너무 좋아요.
동네 주민만 알던 place였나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관광지화가 돼서 옆에 도서관.
안녕하세요. <laughs> 신선노름이다. 도시 가까이에서, 너 동네 가까이에서 폭포 볼 수 있는 거 진짜 좋은 것 같다. 진짜 내가 진짜 여기는 진짜 대박이다. 큰 거 하나 했다.
Thank you for inviting me.
너한테 홍제동은 하나로 표현하면 너한테
홍제동은 약간 둥지. 여기서 21년을 살았잖아? 언젠가는 나도 이제 다른 곳을 찾아서 떠나게 될 텐데 힘든 상황들을 겪고 하다가도 너무 지칠 때 다시 돌아올 곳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다.
이거 내가 집에서 만들어 온 다음 똥 뽑기 <laughs> 주세요.
네.
큰 소리로 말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러지 말고.
2층으로 가겠습니다.
제발. 좀 짧. 어? 석. 헉!